23년도 3월 모의고사 26번 좌표 평면 위에 4점 A, B, C, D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P 플러스 Q를 구해봅시다. 다음 조건 보니까 직선 CD의 기울기는 음수입니다. 그런가 한번 봅시다. CD의 기울기 X의 증가량 3루트 2 빼기 루트 2니까 2 루트 2분의 Q 빼기 P가 음수입니다. 따라서 얘는 뭐 상관없죠. 양쪽에 곱해줘도. 따라서 얘는 결론이 Q 빼기 P가 음수. 그래서 P가 더 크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AB의 길이는 CD와 같습니다. AB의 길이는 얼마? 그러니까 3이네요. 3. 그러면 3은 CD의 길이 루트 제곱 빼기 제곱, 제곱 3, 3은 9, 28 빼기 2니까 16 더하기 제곱 빼기 제곱 빼기인데 그 차의 아이 말이 안 나오냐? Q 빼기 P의 제곱. 얘도 잘못 썼죠. 왜 제곱 빼기 제곱을 했지? 자, 다시 두 좌표의 차의 제곱, 차의 제곱. 그래서 2 루트 2의 제곱 플러스 Q 빼기 P의 제곱인데 Q 빼기 P는 내 음수지. 그래서 이왕이면은 여기에 쓸 때 음수보다는 우리는 양수가 더 익숙하니까 P 빼기 Q로 바꿔서 쓸게요. 자, 이렇게 되네요. 다시 한 번 더 정리해보면은 양변을 제곱해서 3, 3은 9는 너 제곱하니까 2는 4, 4, 2, 8, 8 플러스 P 마이너스 Q의 제곱인 거고, 따라서 P 마이너스 Q의 제곱은 1이니까 아, 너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겠지요. 근데 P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얘는 플러스 1이 되겠네요. 자, 첫 번째 조건에서는 얘를 준 거고, 그 다음에 평행합니다. AD의 길이와 BC의 길이가 평행합니다. 평행하면 기울기가 같다. 기울기가 같다. AD의 기울기는 얼마? AD의 기울기는 루트 3, 아니 3 루트 2 마이너스 0분의 Q 마이너스 1이고, 너와 그 다음에 BC의 기울기 루트 2 마이너스 0분의 P 마이너스 4가 같습니다. 자, 정리해주면은 양쪽에서 루트 2, 루트 2 이런 건 나눠줄 수 있죠. 0은 무시할 거고, 그 다음에 3 곱해서 정리하면 Q 마이너스 1은 3P 마이너스 12니까 Q는 마이너스 1 넘어가서 3P 마이너스 11이 되겠네요. 자, 이제 Q와 P 마이너스 Q는 1과 정리하면 되죠. 연립하면 되죠. 따라서 어떻게 되나?
P, Q, Q는 저기다가 넣어보면은 P 마이너스 3, P 마이너스 11은 1이 되니까 마이너스 2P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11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10이죠. 따라서 P는 5가 되는 거고, 그러면 Q는 5보다 1 작으니까 4가 되겠죠. 그래서 문제에서 뭐 구하는 거더라? P 더하기 Q는 9가 되겠네요. 23년도 11월 모의고사 26번 점 A, A를 지나고 곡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0에 접하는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일 때 두 직선의 기울기의 합을 구하세요. 자, 얘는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자, 물론 얘도 익숙해지면 나중에 그림 안 그려도 돼. 그냥 풀면 돼. 뭐 가지고 푸느냐? 점 A를 지나고 A를 지나는 직선 어떻게 구해? 점 A를 지나야 된다. 점 A, A를 지나는 직선. A, A를 지나는 직선. 기울기를 모르니까 기울기를 m이라고 잡으면은 x-a 플러스 a라고 잡을 수 있지요. 그냥 이렇게 놓고 풀어도 돼요. 네, 어떤 의미인지만 볼게요. 자, 얘가 아래로 볼록한 거고 얘는 축을 쉽게 알 수 있겠네요. 축 x가 2일 때니까 2 대입해보면 꼭지점의 좌표가 2, 자, 대입하니까 2, 2인가? 계산이 안 되니? 4, 4, 2, 8, 2, 6이죠. 2, 6인 거고, 뭐 A, A니까 여기 저 밖에 어딘가에 있겠지. 저 밖에 2, 2면은 저 아래 이쯤에 있으려나? 어딘가에 A, A가 있고 얘랑 얘랑 요렇게 그었을 때 조금 더 가까이 있겠다. 요렇게 요렇게 있을 때 여기가 수직으로 만난다는 얘기야. 됐어? 그래서 굳이 얘는 그림 안 그려봐도 되는 거고, 그냥 바로 문제 풀면 되죠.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나요? <clears throat> 얘네들이 접한다고 했으니까 직선과 2차식이 접하니까 얘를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0은 m 풀어서 쓸게요. x 마이너스 ma 플러스 a와 만나는 점이 교점이 몇 개일 때? 한 개일 때를 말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정리하면은 x의 제곱 <clears throat> 마이너스로 묶어서 4 넘어오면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m x 플러스 10에다가 넘어가면은 플러스 ma 마이너스 a는 0의 방정식의 근이 한 개. 근이 한 개면 판별식이 0일 때 말하는 거겠네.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해보면은 너는 4m부터 쓸까? m 플러스 4의 제곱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4ma 플러스 4a는 0이 돼야 되죠. 판별식이. 자, 그래서 마무리해보면 m제곱 마이너스 8에다가 마이너스 4m이 있으니까 플러스 8 마이너스 4am, 다음에 상수항은 여기 4a 보이고 얼마니? 4, 4, 16에다가 빼기 24, 40 있으니까 빼기 24는 0 되지요. 됐다. 여기가 나오고 이때 요 m이 무엇을 말하는 거야? 까먹었지, 문제 풀다가. 자, 다시 우리 m을 뭐라고 설정했나 보면은 뭐야?
Q
기울기. 자, 그래서 쭉 정리해봤더니 기울기에 관련된 2차식이 나왔어요. 그리고 너 두 직선이 수직이라는 단어가 보여요. 무슨 뜻일까? 여기에 나오는 두 근의 곱이 그렇지.
마이너스 1
그럼 두 근의 곱은 어디 있어? 여기.
마이너스
자, 그래서 4a-24가 마이너스 1이 되니까 4a는 넘어가니까 23이고요. 그러면 얘를 가지고 뭐 할 거냐? 여기 4a가 여기 있네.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요 자리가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문제에서 합을 구하라고 했었나? 그치. 기울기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합은 따라서 합은 마이너스 8 마이너스 4a인데 4a가 얼마야? 23이야. 이거 23이야. 이거 23이야. 그러면은 8 빼기 23 하니까 얼마야? 10, 15. 그래서 두 기울기의 합은 15입니다. 자, 24년도 9월 모의고사 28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 A, B에서 일단 여기서 한번 끊어봅시다. Fx가 이차함수 fx가 x축과 만나는 두 점. 자, 이거 보면서 우리는 어떤 상상을 할 수 있을까요? 두 점 2,0과 B, A, 0. 이차함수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주어지면 우리는 어떤 상상을 할 수 있는 거야? 두 x축과 만나는 점은 무엇을 뜻하고?
그
두 근을 뜻하는 거고, 두 근이 저렇게 존재한다는 얘기는 뭐가 되었다는 얘기? 두 근이 존재했다는 얘기는 인수분해가 되었다는 얘기. 그래서 우리 fx를 추론할 수 있죠. 어떻게? 최고차항의 계수는 뭔지 모르니까 a 아니고 p로 잡고 x-2, x-a라고 상상해 볼 수 있겠죠. 일단 시작은 여기부터 가는 거야.
그 다음에 만나고 y축과 점 C에서 만난다. 이차함수 y는 fx의 꼭지점을 P, 두 점 AP에서 직선 BC에 내린 수선의 발을 QR이라 하자. 자, 뭔 얘기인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그림 그려봅시다. 이차함수가 있고 이렇게 있고 x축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 그리고 조건이 하나 더 있을 텐데 a가 2보다 큽니다 라고 했으니까 이 점이 2고 이 점이 a가 되겠죠. 그 다음에 y축과 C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y축 한 요 정도에 그려주시고 여기가 C가 되고, 자, 이때 꼭지점을 P, 그러면 꼭지점 여기가 P가 되겠지요. 자, 이때 이게 P라고 하면 안 되겠다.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요 개수를 K로 바꿀게. 자, 이때 AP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이럴 때 직선 BC, 얘가 B죠? BC. 직선 BC의 AP에서 요 A니까 내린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때 만들어지는 요 사각형이 지금은 막 그려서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정사각형이 될 때에 그 fx를 구해봅시다. 이 문제네요. 자, 일단 우리는 정사각형 하면 뭐가 떠오를까요? 정사각형. 정사각형.
네,
변의 길이가 같다. 그럼 얘는 요 변의 길이, 요 변의 길이, 요 변의 길이 각각 구해보고 변의 길이가 같은지 보면 되겠죠. 또 근데 이거 가지고 이 점은 알 수 있니? 자, 일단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볼까요? 자, 얘의 축의 좌표 구할 수 있니? 축 P의 좌표 어떻게 돼? 항상 두 근의 중점.
중점.
축은 대칭이야. 대칭. 대칭의 성질을 잘 활용하면은 굳이 전개하고 완전제곱식 안 만들어 봐도 여기가 P의 그 꼭지점의 X좌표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리고 대입해보면, 자, K 앞에 곱해지고 곱하기 이 대입해. 그럼 얼마? 2분의 A-2 곱하기 또 여기 대입해 2분의 빼기 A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2 이렇게 되나요? 자, 좀 더 이쁘게 다시 정리해보면 P의 좌표는 2분의 A 플러스 2에다가 얘 보면은 A 마이너스 2 뭔가 비슷한 게 반복되죠? 그럼 마이너스를 끄집어내고 싶지? 그래서 분모 곱하니까 4분의 마이너스 K 그리고 A 마이너스 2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게 P의 좌표.
자, P의 좌표를 알아. 그리고 여기가 아까 A였던 것 같은데 A 좌표 알아. 하지만 요 두 점의 좌표를 구하기가 애매하단 말이야. 그럼 모든 변의 길이가 같다라고 우리가 풀 수가 없죠. 그리고 변의 길이만 같아도 안 되지. 변의 길이가 같으면 말은 못 되니까. 모두 있어야 돼. 직각임도 필요해. 네 변이 모두 직각입니다. 네 변이 모두 직각이 되면서 얻어지는 성질. 되게 잘 안 나와. 정사각형의 이제 대표적인 성질 중에 하나인데 뭐가 있어?
예.
너하고 너가 평행하다.
음, 아,
요거 가지고 안 돼. 이게 낫죠, 이게. 왜냐면 길이랑 직각이랑 뭐든 하려고 해도 이 두 점의 좌표가 필요하단 말이지. 근데 이 두 점의 좌표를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그죠? 물론 알려고 노력하면 할 수는 있어. 근데 너무 복잡하니까 우리는 평행하다로 먼저 갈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이 문제를 푸는 첫 단계는 선분 BC하고 선분 AP가 평행해야만 하지요. 평행하면은 뭐가 같고? 기울기가 같고. 자, 그러면 BC의 기울기 C좌표도 구해야 되는구나. 자, 점 C의 좌표 구해봅시다. C의 좌표는 어떻게 되나요? 여기다가 0, 0 대입하면 되니까 플러스 2AK가 되는 거고, 아니지? 0, 2AK가 되는 거고, B의 좌표가 A, 0이니까 너의 기울기는 A-0분의 A-0분의 0-2AK가 되는 거고, AP의 기울기는 A가 2,0, P가 요래. 그러면은 여기서 A를 빼자. 너는 여기 2분의 A 플러스 2 마이너스 2분의 4분의 마이너스 K 곱하기 A 마이너스 2의 제곱 빼기 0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이제 이거 정리만 하면 돼. 정리만 하면 될 건데, 자, 왼쪽에 보니까 얘는 좀 편하게 정리할 수 있겠네. 얘는 딱 보니까 뭐야? 0 빼고 2로 약분하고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2k네요. 마이너스 2k는, 자, 여기는 분모 분자에다가 4를 곱하고 시작해볼까요? 4 곱하면은 2, 그러면 2a 플러스 4에서 4를 곱하면 8. 그럼 어떻게 될까요? 2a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나요? 2로 묶을까 그냥? 2로 묶어서 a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나요? 분의 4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k a 마이너스 2의 제곱이고, 아까 a는 2보다 크다고 했지. 그렇다는 얘기는 네가 0이 아닐 거니까 약분이 되겠네요. 약분이 되고 k도 사라지고, 오, K도 사라지고, K도 약분이 되고, 그리고 양변에 또 2를 곱해서 맞아 정리해보면 마이너스도 플러스로 다 바뀌고, 마이너스도 플러스로 다 바뀌고, 2를 양쪽에 곱해서 다시 정리해보면 4는 남은 게 a-2입니다. 따라서 a를 구했어요. A가 나왔어요. A가 나오니까 이제 다시 저 좌표들 다시 써보면은 점 A는 2,0이고 점 B는 6,0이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저 꼭지점 P는 너의 중점이니까 4, 4, A 얘가 뭐였지? A가 6이었으니까 6, 6, 6, 6 넣으면은 6 빼기 2, 4, 4, 4 제곱 약분하면 4, 마이너스 4K가 되는 거고, 그리고 C의 좌표는 여기였죠. A가 6이니까 점 C는 0, 6이 12K 이렇게 나오네요. 됐지요? 이제 뭐 하면 돼? 이제 평행하다 했으니까 길이가 같다 보면 되겠죠. 자, 근데 나는 요렇게 해보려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음을 보이려고 해요. 근데 요 길이가 같음을 위해서는 이 점을 알아야만 할까? 이제 뭐가 나왔어? 이 좌표 나오고 이 좌표 나오니까 뭐가 나온 거야? 직선이 나온 거고. 그럼 굳이 요 포인트로 구할 필요가 없겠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두 내변의 길이가 같음을 위해서 정사각형임을 한번 보입시다. 자, 칸이 없으니까 부족하니까 여기 좀 지우고 할게. 지우고. 자, 그래서 두 번째, 이번에는 직선, BC의 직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해보면 BC니까 여기 기울기가 얼마야? 기울기가 2K, 아까 마이너스 2K였나? 그지? 아까 여기 마이너스 2K였지. 그러면은 얘는 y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2kx, 그 다음에 y절편 아까 나왔죠? 여기 12k 나왔으니까 여기다 플러스 12k로 붙이면 되는 거고, 너하고 A점 좌표 A가 2,0이었으니까 너의 거리를 한번 구해봅시다. 자, y 이항해서 정리하면은 얘를 이항할까? 얘를 이항해서 정리하면 2kx 플러스 y 마이너스 12k는 0과 0, 2,0 사이의 거리는 루트 4k 되고 플러스 1분의 2 대입하니까 절대값 4k 마이너스 12k.
이게 되고 y는 0이니까. 그리고 얘가 누구? 요거 AP의 길이랑 똑같아야 되죠. AP의 길이. AP의 길이는 두 x좌표의 차이 2는 4, 2의 제곱, 루트 2의 제곱, 그 다음에 요 길이의 차이인데 어차피 마이너스 4k니까 제곱하면은 16k 제곱이 되겠네요. 같습니다. 하고 풀면 되겠죠. 자, 이제 어떻게? 절대값도 있고 루트도 있고 이럴 때는 우리가 뭐 해보면 돼요? 제곱하면 되겠지, 제곱. 자, 전체를 제곱해보면 너는 4k 제곱 플러스 1분의 여기는 마이너스 8k인데 제곱하면 8, 8에 64k 제곱이 되고 너도 제곱할 거니까 4 플러스 16k 제곱이 되죠. 자, 그리고 뭐 어떻게 전개할 수밖에 없나? 다르게 푸는 게 뭘까요? 일단 4로 나눠볼까? 4로 나누면 4, 얘는 1, 4로 나누면 16. 그리고 특별한 거는 안 보이죠? 그래서 너 정리해보면 4k 제곱을 이항하면 아, 1 플러스 4k 제곱의 제곱이네. 그러면 얘는 1 플러스 4k 제곱 똑같은 거 두 번 곱하니까 제곱이고 너는 16k 제곱입니다. 따라서 다시 써보면은 4k 제곱 플러스 1은 뿔마 4k죠. 그럼 k가 두 번 나오나? 문제에서 그냥 12 구하라고 했죠. 자, 그래서 마무리해보면은 넘어가고 그러면 4k 제곱 뿔마 4k 플러스 1은 0이니까 k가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온다. K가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와요. 근데 k가 우리가 어디 붙어 있는 거지? 아, 이거를 또 아까 다 지워버렸네. 자, 우리가 아까 k가 여기 붙였던 거죠. Fx는 요 앞에 붙어 있던 거 x-2, x-a 요 앞에 붙어 있던 건데 계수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k는 2분의 1이 되겠네요. 됐어요. 자, 이제 답 구하면 되겠네. 마지막 마무리 F12를 구해봅시다. 그래서 F12는 K가 2분의 1 곱하기 12 빼기 2니까 10 곱하기 12 빼기 6이니까 6. 그래서 나누면 답은 30 이렇게 되겠네요. 이거 제일 열심히 들었는데 제일 멍하니 듣고 있네.